국정감사가 거의 마무리되면서 국회는 이제 내년도 예산안 심의에 돌입합니다.
여야의 신경전이 벌써 시작됐는데 법인세 인상과 누리과정 예산 문제가 최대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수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도 예산안 심의를 앞두고 열린 토론회. 정세균 국회의장은 직권 처리할 경우 갈등이 예상되는 예산 부수 법안을 의장이 지정하는 일은 바람직하지 않다며 여야 합의를 당부했습니다.
직권상정이 아니라 상임위원회에서 합의 처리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게 정상이고.
그러나 쟁점인 법인세 인상안과 누리과정 예산 문제를 놓고 여야의 입장은 확연하게 갈렸습니다. 새누리당은 비과세 감면 등으로 세입이 추가로 확보됐다며 법인세 인상 반대 의사를 밝혔고,
우리의 성장이 멈춘다면 일자리 또 어디서 만들겠습니까? 초과 세입을 가지고 이번에 추경을 했지 않습니까?
누리과정 예산과 관련해서도 지방교부 재정이 증가했다며 추가 지원이 없을 거란 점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증세 없는 복지는 이제 한계에 봉착했다며 법인세 인상을 거듭 주장했고, 누리과정 예산도 중앙정부 책임이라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비과세 감면을 통해서는 한계가 있고, 그래서 결국 세율을 종전으로 환원시키는 것만이 세출 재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더민주 소속인 김현미 예산결산특위 위원장도 예산국회를 조화롭게 풀도록 노력하겠다면서도 누리과정 예산을 놓고는 정부 여당을 압박했습니다.
특히 정부 여당이 이 문제를, 누리과정 문제를 풀 의지가 있는 것인가 이런 데 대해서 상당히 좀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예산 정국은 국회 선진화법과 여소야대 삼 당 체제 하에서 시작되는 데다 법인세 인상 등을 둘러싼 찬반 입장이 뚜렷해 또 한 번의 갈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YTN 구수본입니다.